국내뿐만 아니라 이미 해외에서도 큰 사랑받고 있는 기초 화장품 브랜드죠. 피오나리. 피부가 새롭게 피어나리라는 뜻의 순수 우리나라 말로 지어진 이름인데요. 스킨, 로션, 미백크림, 영양크림, 수분크림, soothing 젤, 마스크팩, 비비크림 등등 현재 다양한 제품들을 출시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 원료로 쓰이는 소재가 바로 천년초입니다. 깨끗하고 물 맑고 공기 좋은 우리나라 경기도 양평에서 자라난 무농약 천년초를 사용하고 있고, 피오나리 회사에서 천년초 농장을 자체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연 친화 유기농법으로 농립축산식품부 무농약 인증마크를 획득했고요. 고객들이 방문하실 수 있도록 농장이 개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천년초의 아름다움과 신선함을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믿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깨끗한 설비시설과 많은 연구를 통해 생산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천년초를 왜 선택했을까요? 바로 천년초의 강인한 생명력 때문인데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혹독하게 버텨내며 생명력을 피우기 때문에, 특히 영하 30도에서 수분을 유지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피부를 감싸는 강인한 보습력과 생기를 피부에 그대로 담아보실 수 있습니다. 천년초는요, 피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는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이 알로에보다 무려 8배나 강력하고 알로에보다 피부 진정과 보습력이 8배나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탕부터 매끈하고 촉촉하게 정돈돼서 지친 피부를 탄력있고 생기있게 만들어주는데요. 게다가 피부세포 재생, 피부 염증 완화 및 상처 치유 개선용 화장 조성물 특허를 획득했고, 식품의약품안전청으로부터 주름 미백 이중 기능성을 인증받았습니다. 피오나리보다 천년초 추출물이 보강된 기초 화장품 5종과 먹는 화장품인 천년초 분말이 포함된 주라 화장품이 출시되어 고객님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께 좋습니다. 피부의 영양과 수분이 부족하여 거칠고 건조해진 피부를 가지신 분, 주름, 기미, 주근깨, 다크서클로 고민하시는 분, 항상 촉촉한 피부를 원하시는 분, 주름을 완화하고 늘 팽팽한 얼굴을 원하시는 분, 검은 피부를 밝고 환하게 가꾸고 싶은 분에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피오나리 화장품 대표 이근준입니다. 저희 기업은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는 친환경 전문 화장품 업체입니다. 저희 화장품은 아름다움 추구를 위해 엄격한 품질 관리, 끊임없는 연구, 고객 만족이라는 사명을 걸고 고객 여러분의 행복 지수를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화장품 원료로 사용하는 천년초 농장을 자체 보유하고 있어 천년초 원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름다움의 가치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저희 화장품에 지속적이고 따뜻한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천년초 농장 방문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건조한 피부, 각질 피부, 어둡고 칙칙하고 생기 없는 피부, 화장이 들뜨는 피부, 붉은기가 맴도는 피부 등등 피부에 고민이 많거나 민낯의 자신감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피오나리가 왜 그토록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지, 써보신 분들 사이에서 왜 그토록 칭찬이 자자한 제품인지 그 가치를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새롭게 피어나고 싶은 피부, 지금 바로 피오나리로 관리해 보시죠.